형님 한 명씩 오실래요?
황령산 세븐 릴레이 출발했습니다.
지훈 화이팅!
와, 또 빠르다.
조절하고 지훈이 화이팅!
대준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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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고? 뭐, 이거 지름길 있나? 어? 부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오지 마! 화이팅! 올라갈 때 너무 힘들어, 씨.
땡볕이야?
아, 땡볕은 아닌데 거의 데크 거의 다 가서는 땡볕.
1등 상품 뭐예요?
아,
까미 언제 뛰세요? 몇 번이세요? 5번?
아,
켜 있는 것 같은데? 켜 있는 것 같은데?
까미님 화이팅! 부피 화이팅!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공주 화이팅!
공주 화이팅! 아, 딱 그러면 바로 하구나. 누가 빨리 못 냈어, 이거.
제주 화이팅! 부피 화이팅! 화이팅!
소야 200에 10분 9초네.
20분. 9초. 구주 화이팅 화이팅! 와, 간발의 차로 1, 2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부피 화이팅! 선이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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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주인공이다, 주인공. <laughs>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너무 좋아. 딱 좋아.
남자 1등하고 여자 1등부터 시작할게요. 801번.
와.
And got so far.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 I had to fall to lose it all.
하늘이 보인다, 하늘이 보인다.
It doesn't even matter. I tried so hard and got so far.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 I had to fall to lose it all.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